누구의 결혼식이시죠?
제가 좋아하는
야, 이게 바로 유튜버의 삶이야. 주객전도의 삶인 거지. <laughs> 저렇게 영상에 너 얘가 돼가지고.
지리고 지연쌤의
네, 관심 없고요.
너 언제 한나 전자함 갔니?
네, 저희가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어요. 모두 지켜봐주세요.
진짜 보기 싫다.
하나,
야, 그만 좀 해.
있어줄 수 있길 네 번의 모든 계절들과 12달의 시간을 너와 숨이 차게 매일 사랑하며 함께할게. 사랑하며 함께할게.
어떤 이유로 만나 우리 사랑을 했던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
곁에 내가 있어줄 수
커가면서 공부도 잘하고 언제나 밝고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늘 아빠 엄마는 잘할 거라고 행복했단다.
있어줄 수 있길 네 번의 모든 계절들과 12달의 시간을 너와 숨이 차게 매일 사랑하며 함께할게. 어떤 이유로 만나 우리 사랑을 했던 지금 이 순간처럼 매일 바라보며 애써주기를 행복한 날도 살다 지치는 날도 모두 그대의 곁에 내가 있어줄 수 있길 항상 행복만 함께하길 우리. 지연쌤 결혼 축하해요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이게 누구야? 이게 이거 너무 이상하게. 고영아, 이거 보면서 나 이거 굉장히 사진이
내 미주니까 제발 신경 쓰지 마.
센터 센터. 이러고 나가도 되는 거지? 얘들아, 그냥 도착한데 편지를 써봤어. 와! 편지? 네, 편지 썼다. 와! 아, 어제 손목이 나가는 줄 알았어.
와, 이거 정성 다른
내용 다 달라, 얘들아. 뭔 소리야? 야, 너네 이제 유튜브 댓글 못 봤냐? 다 사람들이. 얘들아, 선생님이 너네한테 편지 썼어.
얘들아! 어제 새벽 3시까지 이 손목이 나갈 뻔했다고.
다 받았지, 얘들아? 얘들아, 대답하면 죽니? 너 선물이야?
아, 야, 얘 봐라. 내 지금 얘 떤다. 갑자기 나한테 이거 줘서 기대해가지고 눈물 날 뻔했는데 자기 병원 가고도. 그래.
얘들아, 감동이지? 감동이지? 그럼 한번 웃어줘, 얘들아.
짜증나. 너희 부모님들이 외롭다고 안 하니, 너희랑? 어?
아, 그래. 저기 3학년 잘 가고 공부 열심히 하고 알겠지? 응, 안녕.
하나쌤, 우리 이번에 소감이 어떠세요? 20년을 마무리한 소감.
참 가슴이 많이 아픈 일이 많아서 속상하더라고요. 아이들이 학교를 못 오니까 교육 문제에 있어서도 그렇고. 나가는 거 아니야? 미안해. 내 말이 아까워.
쌤, 지금 진짜 이쁘게 나와요. 야, 러브레터 같다.
야, 이선호 선생님.
어?
약간 그 있잖아, 러브레터에
주인공. <laughs> 쌤, 이거 화면 봐봐. 헤라 진짜 이쁘게 나와.
야, 이렇게 해봐. 대박, 대박! 뮤직비디오 하나 만들어졌다.
러브레터 BGM 깔아야 된다. 근데 열로 오면은 엉덩이.
<laughs> 찍어달라 해놓고 엉덩이만 보여달래. 야, 얘 죽었어.
역시 눈 오니까 예쁘다. 아니, 눈이요.
야, 너는. 야, 빨리. 얘들아, 안 보여? 오, 잘 보여.
안 보여요?
안 보여요?
보여요? 졸업까지만 보여.
아, 진짜 축하가 안 보여?
하나, 둘.
오, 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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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
연예인이다, 연예인. 소감이 어때? 얘들아, 졸업 소감이 어때?
슬퍼요. 완전 허무해요.
쌤 잊지 마.
자주 올게요. 연예인이다.
하나, 둘, 셋. 선생님 사랑해요.
근데 할 거 있어요.
뭐 해줘? 저희 찍어도 돼?
자,
뒤로 가. 아, 뭐야 진짜. 야, 니네 뭐야. 고마워. 이런 소재를 주다니. 야, 쌤 눈물 난다.
준비, 쌤 울릴 준비.
아, 알겠어, 찌르고 있을게.
빨리 눈 찌르고 계세요. 하나, 둘, 셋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뭐야. 아.